거창군은 23일 진해마을 도랑살리기 홍보관에서 행복홀씨 입양사업 업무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행복홀씨 입양사업은 공원이나 지역명소 등 일정 구간을 주민이나 단체가 입양해 환경을 정화하고 꽃을 가꾸는 등 주민 스스로 마을을 가꾸는 사업입니다. 협약식에는 자연보호연맹 거창군 협의회를 비롯해 군내 민간단체와 기업체, 종교단체 등 33개 단체가 참여해 깨끗한 마을 가꾸기를 적극 주도할 것을 서약했습니다. 참여단체는 앞으로 입양구간 환경 정화 활동을 실시할 예정이며 거창군에서는 쓰레기 봉투와 꽃 모종을 지원하고 쓰레기를 수거할 계획입니다. 이날 안상용 부군수는 행복홀씨 사업으로 거창 천혜의 자연자원을 잘 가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